여기 봐봐.
여기 봐봐.
여기 봐봐. 여기 카메라 봐, 카메라.
담배야?
응. 인사해봐, 인사. 오늘 아빠랑 어디 갔다 왔어?
맞네.
할머니네 갔어? 어, 할머니네 갔는데 할머니가 뭐 줬어?
통.
응? 할머니가 뭐 줬어?
아, 노.
만 원 줬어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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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헤헤.
꾹, 꾹.
창현아, 지금 밖에 비 온다?
방에?
응. 비 오는데 할머니 갈까?
네. 아빠, 지금 비 와. 비.
그래, 비 오는데 어떡하지? 응?
나가면, 나가면, 나가면 안 돼. 비 와, 비 와. 엄마 집에 가면 안 돼. 오다. 가.
왜 안 돼, 할머니네 가면?
비 와.
비 맞으면 되지. 우리 바닷가에서 맨날 비 맞았잖아, 우산 쓰고.
오다.
어, 생각나?
네, 시간 따요.
생각나?